안녕하세요. 트롯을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쇼비즈가 조금 조용해진 듯하죠? 현역 가왕이가 막을 내린 후 팬들의 마음속에 여운이 가시지 않은 채로요. 하지만 그 평온 속에 갑자기 불꽃이 피어올랐어요. 트롯 팬덤에서 뜨거운 논쟁이 시작됐죠. 새로운 세대의 리더는 누구일까? 미스트롯 3의 별, 빈예서? 아니면 현역 가왕 출신의 신선한 바람, 전유진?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스포트라이트가 켜지기 전 누가 더 오래 기억에 남을까요? 우승자일까요? 아니면 팬들의 가슴을 울린 그 목소리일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그 이야기를 함께 풀어보아요. 특히 연말에 다가올 현역 가왕3와 미스트롯4의 뜨거운 경쟁을 앞두고요. 트롯의 진심이 느껴지는 순간들 놓치지 마세요. 트롯 무대의 중심에 서 있는 그녀 빈예서. 2022년 전국 노래자랑에서 최연소 대상으로 데뷔한 이래 미스트롯 3에서 8위를 차지하며 그녀의 행보는 안정적이었어요. 기술적으로 완벽한 발성, 깊이 있는 호흡. 하지만 솔직히 말할까요? 그녀의 무대는 폭발적인 드라마보다는 조용한 감동을 주는 스타일이었죠. 생각해보세요. 정서주나 김용임 선배님처럼 과거 시즌의 핫한 스타들과 비교하면 빈예서는 안전한 선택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전문가들의 말처럼요. 빈예서는 관객을 폭발시키진 않지만 한번 들으면 다시 듣고 싶게 만드는 매력이 있어. 미스트롯 3 이후 그녀는 더 큰 무대로 나아갔어요. 하지만 이제 그 안정된 행보가 미스트롯4의 신예들과 그리고 다가올 현역 가왕3의 경쟁 속에서 뜨거운 도마 위에 오를 전망이죠. 왜 그럴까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미스트롯4가 12월 중순 문을 열자마자 무대가 달라질 거예요. 전유진, 정서주, 박민경 같은 젊은 목소리들이 등장하면서 팬들의 시선이 쏠릴 테죠. 이들은 단순히 노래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음악으로 이야기를 풀어내요. 사랑의 아픔, 삶의 눈물을 그대로 토해내는 듯한 표현력. 그에 비해 빈예서의 스타일은 너무 안전하다는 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온라인에 퍼진 미스트롯 4 vs 현역가왕 클립들 보셨나요? 팬덤 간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어요. 게다가 연말에 현역 가왕3와 미스트롯4가 맞붙는다고 하니 더 뜨거워질 판이에요. 한국 팬들은 과연 틀을 깨는 대담한 가수를 원하나? 이 질문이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죠. 트롯의 본질은 감정인데 왜 이런 비교가 생길까요? 팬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그 이유가 보이네요. 논란이 불거지기 시작했어요. 빈예서 너무 차갑다. 미스트롯 3 타이틀 정말 그녀가 어울릴까? 미디어는 그녀의 무대 매너, 표정, 심지어 인사말까지 파헤치기 시작했죠. 팬덤의 목소리가 쏟아져요. 한편 빈예서는 침묵으로 일관해요. 왜 그럴까요? 이 드라마 뒤에는 팬들의 높은 기대와 그녀의 선택이 있어요. 설명 대신 음악으로 답하려는 태도. 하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불길을 키우고 있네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빈예서 vs 전유진 해시태그가 트렌딩되면서 팬워가 본격화됐어요. 특히 현역 가왕 3와 미스트롯4의 연말 경쟁 소식이 더해지니 여러분, 트롯 팬으로서 이 뜨거운 공기를 느껴보세요. 사랑이 깊을수록 논란이 커지는 법이죠. 전문가들의 시각으로 깊게 파고들어 보죠. 빈예서는 기술과 감정 조절의 달인이에요. 하지만 한국 팬들이 사랑하는 직접적인 감정 폭발이 조금 부족하다는 지적. 한 작곡가 선생님 말씀처럼 팬들은 노래를 듣는 게 아니라 가수의 가슴을 느끼고 싶어해요. 반면 전유진이나 정서주는 감정 먼저, 기술 나중으로 다가와요. 현역 가왕에서 논란 속 우승했던 전유진이 이제는 안정된 스타로 우뚝 섰죠. 이 대비가 빈예서를 존경스럽게 만들면서도 의심의 눈초리를 받게 해요. 그녀의 차분함이 약점이 아니라 강점일 수 있지 않을까요? 특히 연말 두 쇼의 경쟁에서 트롯의 깊이를 생각해보게 되는 부분이에요. 드라마가 절정에 달할 거예요. 현역 가왕 팬과 미스트롯 팬들이 소셜에서 충돌하죠. 누가 더 어울릴까? 논쟁이 치열해요. 게다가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방송국이 빈예서를 현역 가왕 3나 미스트롯4로 초대할 계획이라는 거예요. PD 서혜진 씨의 절대 놓치지 않겠다 발언으로 팬들은 들썩였죠. 팬들 의견이 갈려요. 미스트롯4에 나와서 증명해 vs 트롯3 이미지를 지켜. 게다가 옛 심사위원들의 숨은 편애 발언이 다시 파헤쳐지면서 의혹이 증폭됐어요. 트롯 챔피언 포토제닉 경쟁에서 전유진과 빈예서가 맞붙은 것도 화제죠. 이 모든 게 연말 젊은 트롯의 미래를 예고하는 듯해요. 두 쇼의 시청률 전쟁, 누가 이길까요? 하지만 폭풍 속에서 빈예서는 조용히 서 있어요. 소셜에 답하지 않고 대구 작은 행사에 나타나 진심을 불렀죠. 무대 위 관객들이 숨죽인 채 듣는 그 순간 말보다 강한 답변이었어요. 심리적으로 보자면 이 침묵이 팬들을 돌아보게 해요. 그녀는 증명할 필요 없이 음악으로 살아가려 해요. 12살의 나이로 이런 본능을 가진 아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트롯의 본질이 바로 이 진심 아닐까요? 연말쇼에서도 이런 진심이 빛날 거예요. 드라마는 흘러가겠지만 본질을 지키는 이들이 남아요. 빈예서든 전유진이든 트롯은 그들의 목소리로 빛나죠. 여러분, 연말 파도 가라앉은 후 누가 더 듣고 싶게 만들까요? 시끄러운 스타일? 아니면 진심 어린 노래? 현역 가왕 삼아 미스트롯4 함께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트롯 사랑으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